네, 보수세. 그 질문이 저희가 조국혁신당이 보수세, 보수세가 강한 지역이라고 하는 곳에서도 지지율이 높은데 이유가 뭐냐라고 일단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어느 지역은 보수가 강하고 어느 지역은 진보가 강하다고 통상 얘기를 하는데, 지금 조국혁신당에 대한 지지를 여론조사를 통해서 확인해 보면 통상 정치, 정치평론가들께서 말씀하시는 보수적 지역이라고 하는 대구 경북에서도 상당히 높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이유가 뭘까를 생각을 해보면 저는 뭐 대구, 대구 경북은 어떻다 저떻다 말하는 것에 저는 동의를 하지 않, 않습니다. 대구 경북에 계신 가장 우리 사, 우리나라에서 지, 보수적이라고 통상 얘기되는 대구 경북을 제가 갔습니다. 근데 거리에서 만나는 시민들이 뭐라고 저보고 얘기를 하나 하면, 대구 동성로를 제가 걸어갔는데 오셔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보수적인 사람인데 윤석열 정권은 부끄러워서 못 살겠다 이러셨어요. 다들 한 그렇게 말씀하시고 자신이 보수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똑같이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 저, 다시 저의, 저의 생각을 이제 말씀드리자면, 윤석열 정권 지난 이 년은 이 사람이 보수라서 문제가 아니라, 보수라서 문제가 아니라 정권을 가진 사람으로서 너무도 무능하고 너무도 무책임하고 너무도 무도하기 때문에 진보 보수를 떠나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이라면 다들 화가 나는 겁니다. 저는, 예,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실제 조국혁신당에 대해 이 지금 상당한 전국적으로 지지를 받고 있는데 특정 지역에 편중된 정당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여론조사를 보시면 전국적으로 균등한 지지를 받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특히 수도권이 상당히 높고 뭐 서부 쪽이 높다라는 건 사실이지만, 뭐 경상도 지역 같은 경우도 다른 통상의 경상도는 보수적이다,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여론조사를 보시면 금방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십 대 지지율 이제 말씀하셨죠? 이십 대.
여기 이십 대 왔습니다.
아, 이십 대. 아, 두 번째 질문이 의석수 말씀하셨구나. 예상 의석수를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월 십삼일 날 부산 민주공원에서 창당선언을 하면서 열석을 얘기를 했습니다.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많은 대부분의 정치평론가들 또는 여의도에 자기가 정치를 안다는 사람들, 기자분들이 얼척없다 이런 얘기를 다 하셨어요.
그리고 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한 분은, 비대위원장이 한 분은 삼 퍼센트 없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삼 퍼센트. 그래서 지금 보면 뭐라 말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뭐 자만하거나 오만하거나 들떠 있거나 그럴 생각은 없습니다. 여론조사란 것이 항상 왔다 갔다 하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낮은 자세로 갈 것이고 공식적 목표 의석은 여전히 열석입니다. 그렇지만 여기 계신 분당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서 저희가 좀, 좀 더 잘하라고 손을 더 내밀어주고 표를 좀 더 주신다면 너무 감사하겠다. 네.